네, 코덱스 레버리지만 잠깐 설명드릴게요. 네, 뭐 설명이라기보다는요, 지금 예상 영역에 들어왔죠. 네, 어, 지우겠습니다. 일단 상황 맞, 맞아가니까. 음, 아래쪽 만 팔천이백팔십 원, 네, 만 팔천이백팔십 원 한번 보시고요. 유월, 유월 칠일 전까지는 결정이 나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어, 이게 이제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될 게요. 여기 요 보이시죠? 여기 첫 번째 한 번, 그 다음에 두 번, 네, 두 번째. 그러니까 실제로 여기 바닥 찍고요. 이 추세, 이 추세 두 개의 영역까지 내려온 다음에 찍고 턴을 해주면은 유월 칠일까지 어, 어디를 살려야 되느냐, 만 구천오백이십오 원, 그 다음에 만 구천사백십오 원. 그러니까 여기 요 두, 둘 사이 이 공간 안에 들어가야 돼요. 이 공간 안에 들어가는 걸 일단 기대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를 돌파해서 여기가 세 번째 도전이 되는 그런 모습을 지금 현재 보고 있는 겁니다. 근데 여기가 이제 중요한 게요. 여기를 간 다음에 꼬꾸라지면, 어, 시장이 안 좋아서 꼬꾸라지면은 세 번째 실패하게 돼서 아래 하방을 적극적으로 볼 거고요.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는 상방을 지금 볼 겁니다. 상방을 보고 삼성, 삼성전자도, 어, 그에 마-, 주-, 준하여 이렇게 볼 생각이고요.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, 어, 일 차적으로 목표가는 대략, 어, 평단을 지금 오늘, 오늘 정도 잡을게요. 이렇게 잡아서 약 한 오에서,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. 그 다음에 저는 유월, 유월 시장, 칠월 시장은 나쁘지 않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요. 적어도 구 퍼센트, 십 퍼센트를 목표치로 삼으시고, 어, 십 퍼센트 목표치로 삼으시고 매집 들어가셔도 괜찮습니다. 어, 코덱스, 코스닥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, 음, 지금 일단 이제 저점 깼기 때문에요. 저점을 깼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어제 예사, 예측했던 방향대로, 그러니까 이 아래 공간까지 열어놓고 일단은 보겠습니다. 근데 절대 이 아래쪽 공간은 깨기는 힘들다. 일단 오늘 또 이 추세 지지를, 어, 살리는 노력을 지금 계속하고 있죠. 네, 그렇게 보시면서 시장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옆으로 이렇게 가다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일 차적으로 기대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좀 빠르게, 이런, 이런 경우는 빠르게 좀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네, 그렇게 한번 보시죠. 오늘 또 적극적으로 살렸다가 좀 눌리고 있는 건데 아마 추가적으로 더 그런 모습이 보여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네, 그렇게 보시고 시장, 어, 코스닥은 오히려 이제 빠지기 전까지만 해도 이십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거 잘 모아 놓으시면은, 어, 잘 모아 놓으시면은 실적으로 약 사십 퍼센트 절반까지도 먹을 수 있는, 네, 그런 중차대한 순간이다. 그러니까 잘 견뎌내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그래서 어, 브이아이피 분들이건 그 다음에 우리 공동체 식구들이던 간에 모두 너무 염려는 마셔라. 네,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네.